조용한 애들 있어요. 말도 없고. 어? 근데 걔네들이 갑자기 이혼하고 갑자기 헤어진대. 야, 니네 잘 살았잖아. 왜 그래? 야, 다 말을 안 해서 그래. 그런 애들이 헤어져요. 근데 그런 헤어지는 애들이 되게 조용하거든요.
음.
그래서 아예 그 헤어,
이번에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이제 딱 봐도 안 헤어질 것 같은데 헤어졌어.
네.
그리고 딱 봐도 헤어질 것 같은데 또 안 헤어져. 이런 경우. 그 분들의 궁합이 잘 맞아서 그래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궁합보다는, 어, 대화인 것 같아요.
대화?
대화.
음.
우리가, 이게 우리가 저는 헤어지는 종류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헤어진다, 헤어진다, 헤어진다 하는 사람들은 절대 안 헤어져요. 근데 진짜 조용한 애들 있어요. 말도 없고. 어? 근데 걔네들이 갑자기 이혼하고 갑자기 헤어진대. 야, 니네 잘 살았잖아. 왜 그래? 야, 다 말을 안 해서 그래. 그런 애들이 헤어져요. 근데 그런 헤어지는 애들이 되게 조용하거든요.
음.
그래서 아예 그 헤어지고 나서도 사람들한테 얘기를 못 해요. 이혼했다는 얘기를.
음.
음. 그러니까 저한테 상담 오시면 그 친구들은 몰라요. 지금도 잘 살고 있는 줄 알아요.
대부분 그래요?
네, 그렇게,
그러니까 조용한 사람들이 더 빨리 헤어지는 거예요?
그쵸?
음.
왜냐면 우리가 이게 막, 아, 야, 뭐, 누구 신랑 욕도 보고 와이프 욕도 하고 막 이렇게 말을 하는 애들은 그걸로 스트레스를 푸는 거예요. 근데 조용한 애들은, 어, 그냥 보여지는 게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내가 신랑 욕을 하든 와이프 욕을 하든 이걸 하면 너무 창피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혼자만의 생각에 잠재워 있다 보니 이야기를 못하니까 누구한테 상담받을 그럴 여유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헤어지는 거예요. 음, 저는 그렇게 살지 말라고 조언을 많이 하거든요.
음.
왜냐면 이유 다 사람마다 각기 다르게 살아가는데 이야기를 하면 이 사람이 조언하는 거, 저 사람이 조언하는 거 얘기를 듣다 보면 아, 이거구나 하면서 그게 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면서 서로 조, 듣다 보면 이렇게 헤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혼자만의 결정하고 나서 뭐해서 헤어지고 나서 결국은 나중에 그런 사람들이 후회를 해요.
음.
음, 너무 안타까워요. 남자든 여자든.
일단 조용한 사람들이 더 빨리 헤어진다. 가만히 있으니까 말도 않고 하니까.
말도 안 하고 어, 얘기를 안 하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백 퍼센트 후회를 하는데 또 누가 먼저 손을 내밀지를 않아요.
음.
그게 조금
지금 사운드 넣어주신 거예요? 효과음?
음, 효과음. 음, 음. 그게 조금 음,
있다.
가슴이 아프죠.
음.
다시 만나자.
그러면 서로 대화를 좀 많이 하는 게 좋다.
뭐 하자. 대화보다 대화를 많이 하긴 하지만 근데 친구들한테도 상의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때 같이 끼어서 아 나도 이래 이러면 한 명이 두 명이 이야기를 하면 그거를 들을 수는 있잖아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해서 조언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하다 보면 어, 헤어진 것도 일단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그런 사람들이 저는 제일 안타까워요.
아, 안타깝다.
네. 왜냐면 재결합을 하고 싶어도 어, 그 자존심 때문에 먼저 누가 손을 안 내밀거든요. 어. 그래서 결국은 그 인연을 끝까지 어, 끌고 가면 서로가 그 다른 사람도 못 만나고 계속 혼자 외로움에 이렇게 살더라고요. 음. 왜냐면 이 사람을 못 잊어서 다른 사람도 못 만나고. 그래서 저는 그게 제일 안타까워요. 음.